의식을 고취시키고 전우회를 다지는 이벤트 행사를 갖고자 합니다. 미동부지역 전우회 전우회기와 회원과의 만남을 갖는 시간입니다. 전 회원께서는 어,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깃발을 한번 다 돌아서 마지막 분이 이 깃봉에 꼽으시면 되겠습니다. 조금, 그, 조금 반팔 간격으로 좌우로 나란히, 반팔 간격 좌우로 나란히 깃발을 한번 잡으면 한번 흔들어 주세요.
이 깃발은 의미가 있는 게 우리가 이 삼십 년이나 되는 이 동부지역 해병전우회 깃발이 있습니다. 그런데 깃발이 하나 더 생겨가지고 우리 회원 간에 처음으로 만남이 되겠습니다. 그런 의미가 특별히 있는 것입니다. 아, 들어가지 마십시오. 선후배님들 들어가지 마십시오. 깃발 터치가 끝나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.
네, 내빈 여러분께서는 어, 너무 시간이 지연될까 합니다. 먼저 시작을 진행을 해주십니다.
해지며 고상의 정조 거창을 달리는 구적의 맹호 바람아 불면 불라 또 친다 천지를 진동하는 대한해병대 가자하자 서으로 푸른 바다로 북방의 최강대 대한해병대.